안녕하세요. 이룸데이의 리뷰 먹방이에요. 한동안 유행했던 포켓몬빵 아시나요? 저는 그중에 이 달달한 초코롤빵이 가장 맛있어서 항상 저는 이것만 골라서 사 먹었었는데요. 근데 이 초코롤빵이 더 큰 제품으로 나왔다는 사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제가 집 근처 마트에 팔길래 바로 사와봤어요. 바로바로 이 거대해진 로켓알 초코롤이에요. 박스 차이만 비교해보면은 거의 그냥 이 정도로 큰 걸 볼 수 있겠죠? 거대해진 초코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이렇게 한번 뜯어보았는데요. 그냥 일반 롤케이크 같은데요? 완전 커가지고 이렇게 비닐까지도 쌓여있어요. 그리고 그 포켓몬 스티커 띠부실 더 크게 커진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일단 케이크부터 비교해드리자면 요게 일반 초코롤이에요. 그리고 요게 이제 거대해진 초코롤 빵이에요. 가까이서 비교해드리자면은 거의 한 3, 4배? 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확실히 크림이랑 이런 것도 더 많이 들어갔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이게 스티커예요. 요게 일반 초코롤 빵에 있는 거고요. 이게 거대해진 초코롤 빵이에요. 스티커만 비교해봐도 확실히 큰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더 크게 나왔는데 거의 이것도 한 2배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놓친 게 있는데 아무리 커가지고 거대한 거 보면 이렇게 빵칼도 들어있어요. 이렇게 빵칼로 해서 이렇게 잘라서 먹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보시다시피 두 개가 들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는 저희 동생한테 주고 여기 하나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닐부터 뜯어주시고. 와우. 저는 이렇게 빵만 먹으면은 텁텁하니까 이렇게 커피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크지 않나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이 있지만 저는 그냥 손으로 편하게 먹겠습니다. 야, 크림이, 와, 두께도 그냥 롤케이크 그냥 하나 먹는다는 정도로. 확실히 풍족함이 진짜 딱 먹을 때 바로 들어오네요.
좀 퍽퍽하긴 한데 그래도 큰 만큼 크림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나마 좀 먹을만 합니다. 저희 크림 중간에 들어있는 그 초코칩이 더 좋더라고요. 그 톡톡 씹히는 식감이 더. 아, 맞다. 이거 궁금할 수도 있는데 그 거대해진 초코롤빵 가격이 저희가 마트에 샀을 때 8,500원인가? 그 정도였고요. 이 초코롤빵 하나당 칼로리가 872 정도 칼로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총 두 개 들어있으니까는 한 1700 정도 되겠죠? 거의 그냥 <laughs> 1. 그냥 다 먹으면은 약 2kg가 찐다는 무시무시한 사실. 이게 이 롤케이크 특성상 겉에 부분이 손에 잘 잘라붙어가지고 이렇게 떨어지거나 다 이렇게 붙거든요. 그래서 먹을 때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슬슬 좀 배부른데요? 그리고 또 확실히 달아가지고 좀 물러요 이제.
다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먹어보았는데요. 확실히 전 큰 롤케이크 하나 다 먹어서 그런지 정말 배부릅니다. 그리고 입에 단내가 너무 나가지고 좀 많이 힘든데요. 한 줄 평은 그냥 맛은 당연히 똑같고 그냥 더 풍족함이 큰 그냥 똑같은 초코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다음 리뷰 영상 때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